중이염에 좋은 음식. 인간의 귀는 외이, 중이, 내이로 구분됩니다. 중이는 고막과 달팽이관 사이의 공간입니다. 중이염은 박테리아가 고막 내부 공간인 중이에 침입하여 염증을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고막부터 달팽이관까지 중이의 염증을 일으키는 세균 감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이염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과 회복에 도움되는 중이염에 좋은 음식 정리해보겠습니다. 중이염은 특히 어린이에게 흔한 질병입니다. 중이와 코 사이의 공기 통로인 외이도는 일반적으로 닫혀있지만 둘 사이에 기압 차이가 있을 때 압력을 균등하게 하기 위해 열립니다. 보통 세균이 코나 목에 들어가 염증을 일으키면 외이도를 통해 중이까지 퍼지는데 어린아이들의 경우 외이도가 짧고 쉽게 열리기 때문에 길이가 길어져 중이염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삼 세 이하 어린이 중 구십 퍼센트가 한 번 정도 중이염을 앓은 적이 있고 육십 퍼센트는 세 번 정도 중이염을 앓은 적이 있다는 통계도 있는데요. 축농증, 비염, 감기, 편도선염 등 외이도 상태가 좋지 않은 사람은 중이염에 걸릴 확률이 높으므로 황사철에는 외출을 자제하여 우선 세균의 확산을 막는 것이 중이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가끔 아이들이 콧물, 기침, 가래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그냥 감기인 줄 알고 감기약을 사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급한 판단을 해서는 안 되며 특히 귀 통증, 고열, 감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중이염일 가능성이 높으니 가까운 이비인후과 진료소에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체온이 삼십팔에서 사십 도 정도 오르고 계속 짜증을 내고 귀를 만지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중이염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또한 누우면 통증이 더욱 심해지게 되므로 먼저 해열제를 투여한 후 가까운 이비인후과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명이나 어지럼증이 나타나면 시각, 청각적 자극을 최대한 피하고 아이가 잠을 많이 자도록 격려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중이염에 좋은 음식. 검은콩은 면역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린이의 감기로 인해 발생하기 쉬운 중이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섭취하더라도 신체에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또한 해독 효과도 뛰어나 중이염으로 고생할 때 섭취해도 좋은데요. 생강은 귀의 염증을 완화할 수 있는 항염증 특성이 뛰어난 따뜻한 음식입니다. 또한 귀의 통증을 완화하고 때로는 중이염으로 인해 발생하는 메스꺼움과 배탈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가능하다면 신선한 생강이 갈은 생강보다 더 효과적입니다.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생강을 꿀에 절여 생강청을 만들면 간식으로도 좋습니다.
버섯 성분 중 면역력 향상과 관련된 성분이 베타글루칸인데요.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 수용체와 결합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면역 활성은 이 수용체에 대한 결합 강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버섯에서 추출한 베타글루칸은 어린이의 중이염, 후두염 등 재발성 호흡기 감염의 빈도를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중이염에 좋은 음식 참고하셔서 꾸준히 드셔보세요.